앞에 있는 엠씨들의 진행 따라 웃음꽃이 활짝 핀 The Life 선교바자회.
명품 좋습니다. 구제 좋습니다. 쓰던 물건 좋습니다. 새 물건은 더 좋습니다.
남녀노소 구분 없이 다 다 참여는
쏟아지는 은혜 속에 여기는 축제장입니다.
경매 놀거리 먹거리 존 살림 가득 행복 가득 여긴 선교바자입니다.
마켓
맛있는 요리 재밌는 놀이 막히보다 꼭 필요한 물건들이 있는 경매장 분위기도 즐길 수 있는 여기는 선교바자회. 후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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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복 복 놀거리 볼거리 다다다다 있습니다.
머리부터 머리, 머리부터 옷, 머리부터 신발, 머리부터 양말, 옷머리, 신발, 양말, 신발, 양말 은혜 속에 젖습니다. 젖는 겁니다. 젖습니다. 젖는 겁니다. 젖습니다.
안조 없는 여기는 선교바자회.
필수
아 좋아 아 좋아.
언제까지? 하루 동안
선교바자회. 웰컴.